아빠의 태담 삼십팔 주차. 미리 준비한 너의 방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. 너의 침대, 너의 옷가지, 너의 신발, 너의 인형. 너는 세상에 나오자마자 참 많은 것을 가지게 되겠네? 이런 생각에 혼자 살짝 부럽기도 했어, 네가. <laughs> 농담이야, 뚱뚱아. 그러면서 아빠도 아빠의 엄마 아빠가 나를 위해 해주셨던 많은 것들이 떠올랐어. 그분들에게 받은 사랑을, 아니 그 이상을 온전히 너에게 줄 수 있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겠지? 에, 왜 갑자기 <laughs> 숙연해지는지 모르겠다. 미안. 나 네 덕분에 진짜 어른이 되나 봐. 갑자기 엄마 아빠가 보고 싶네.